아! 내가! 내가 삼백 개가 없다 하시는 분들은 랜덤으로, 만약에 여기서 추가 신청자 안 나오면 랜덤으로 제가 몇 분 더 해드릴게요. 걱정하지 마세요, 여러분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 근데 이렇게 얘기하면 또 신청하는 사람한테 뭐라고 할 수도 있는데, 그러시면 이거는 없애, 없앨 겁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그, 그냥 해드리는 거는, 여러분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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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슈퍼컨님 별풍선 삼백 개
pylon이
아, 또 슈퍼컨이 삼백 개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나 할래?
감사합니다. 아, 이거 다음 순서 하시면 됩니다. 슈퍼컨님. 아, 일거 안 뺐다.
수강생 세이님 별풍선 삼백 개 감사합니다.
아, 우리 수강생님도 삼백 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삼백 개 감사합니다. 우리 수강생님도 아이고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리게임, 예, 리게임 하겠습니다. 왜냐면 빼달라고 하셨는데 안 빼드렸으니까. 아, 우리 수강생님 너무 감사드려요. 삼백 개.
FlaSh 타기님 별풍선 삼백 개 감사합니다.
아, 아, 우리 또 타기님이 삼백 개 감사합니다. 타기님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삼백 개. 바로 들어오시면 됩니다. 다시 한번 잽잽이님 삼백 개 감사합니다. 세 분 대기해주시면 됩니다. 슈퍼컨님, 수강생님, 터긴, 타기님 순서예요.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응? 다시 한번 잡아야겠다. 혹시 안 들어와지나요? 잽잽이님? 먹튀 안에 때문에 컨텐츠가 <laughs> 그러니까 어떻게 될지 모르는 거야 사실.
주석 삼오삼사님 별풍선 이백오 개 감사합니다.
아, 주성님 또 이영호에 감사합니다. 아, 고맙습니다. 아이고, 우리 주성님도 너무 감사드립니다. 이걸로 이게, <laughs> 아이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우리 주성님. 한 마리 빼자. 아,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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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상문이 형 졌다고? 아, 이거 특권 들어가야겠다. 진짜 토스전 상문이 형. 큰일 났네, 큰일 났어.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 영호 아빠 바오님 또 삼 개월 구독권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어? 왕찐만두님도 쏘셨어요? 방송국에? 이거 참가하시려고 쏘신 거죠? 그러면 이거 끝나고 제가 확인해 볼게요. 또 너무 억울한 상황이 나올 수가 있기 때문에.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채널 Flash로 오시면 돼요. 채널 FlaSh.
예, 주종 원하시면 주종 해드려요. 원하시는 종족으로 제가 해드립니다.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방송국에 삼백 개 쏘였으면 확인, 확인 제가 해보고 되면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찐만두님 제가 해드릴게요. 좀만 기다리세요. 제가 확인해야 할 수 있거든요.
내가 돌아왔다. 명령 대기 중. 신호 수신 중. 이동 중. 이소라, 알았다.
야, 잘하시는 분이네. 이거 엠베 개념도 내가 유튜브에서 얘기한 개념이잖아 이거.
명령 입력. 송신바람. 너가술. 내가 돌아왔다. 너가술. 신호 수신 중. 사칼라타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필요한가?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사칼라타스. 이동 중. 명령 입력. 업그레이드 완료. 명령 입력. 명령 입력. 알았다. 미소라. 생존. 너가술. 내가 돌아왔다. 사칼라타스. 너가술. 생존. 미소라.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명령 대기 중. 명령 입력. 사칼라타스. 명령 입력. 명령 입력. 너가술. 복수를 위하여. 사칼라타스. 명령 대기 중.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웅트래블링님 별풍선 삼백 개 감사합니다.
아, 주성님, 아, 가게 때문에.
저도 게임하고 싶.
아이고, 주성님 들어가세요. 아, 삼백 개 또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삼백 개 감사드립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니 뭐 꼭 두 시까지는 아니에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일단 맥시멈, 맥시멈 열 명 보고 있습니다. 맥시멈 오늘. 지금 몇 명인가요 총? 지금까지 한 게임까지 다 합쳐서 한, 한 참가 신청하신 분 한 일곱, 여덟 명 되나요?
파일런이 더 필요합니다.
지금 대기자여서 그럼 두 명만 더 하시면 두 명까지만 더 받는 걸로 하겠습니다. 일단은. 아, 왕만, 왕찐만두님 확인되면요. 오케이, 알겠습니다. 왠지 쏘였을 것 같긴 해.
파일런이 더 필요합니다. 파일런이 더 필요합니다. 파일런이 더 필요합니다. 파일런이 더 필요합니다.
오, 내 유튜브 개념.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오.
샘니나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
와, 방금 에스, 에스 누른 거야, 이거?
업그레이드 완료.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도망가야 된다. 와, 레벨도 똑같이 쓰시네. 야, 잘해! 잘한다! 깔끔해, 인정. 지금까지는 잘해. 진짜 잘해, 근데.
아, 이런 분들 보면 유튜브 강의를 확실히 더 해주고 싶긴 하다, 진짜로. 잘하시네, 확실히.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와, 레벨도 똑같이 따라한다.
내가 필요한가? 이소라.
대박. 감동인데?
FlaSh, 타기님 별풍선 삼백 개 감사합니다.
아, 또 타기님 삼백 개 고맙습니다. 삼백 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타기님. 요거 대초까지 한번 보겠습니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마산창업투자님 별풍선 삼백 개 감사합니다.
아, 또 삼백 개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내가 필요한가? 송신바람.
연구 완료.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명령 대기 중. 갈라소스.
구름에 의한
날 활용해라.
내 목숨을 라이어에, 내 목숨을 라이어에. 카살베 템플라.
신호 수신 중.
내 목숨을 라이어에.
제라. 명령 입력. 송신바람.
내 목숨을 라이어에. 히타 제라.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신호 수신 중. 신호 수신 중.
내 목숨을 라이어에.
신호 수신 중. 내가 필요한가? 실행 중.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갈라소스.
지하우스 카살베 템플라.
명령 입력. 날 활용해라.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업그레이드 제라. 카살베 템플라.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내 목숨을 라이어에.
날 활용해라. 명령 대기 중. 명령 입력. 내가 돌아왔다.
내 목숨을 라이어에.
갈라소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내가 돌아왔다.
내 목숨을 라이어에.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명령 대기 중.
내 생각은 목숨을 라이어에.
내가 필요한가?
전투가 날 부른다.
송신바람.
내 목숨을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길이 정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어, 빌드 따라 하시는 건 완벽하셨어, 처음에는. 수고하셨습니다.
Waiting for the time to pass you by. Hope the winds of change will change your mind.